아, 이거 살 바에는 차라리 조금 돈 더 보태서 요거 산다. 아, 이거 살 바에는 요거 사지. 아, 이거 살 바에는 돈 조금 더 보태서 이거 산다. 이런 식으로 조금 가다 보면 그냥 요즘 카메라 이게 아닌데 죄송합니다. 네, 한번 해보고 싶어서 팬이에요. 안녕하세요. 저는 루프탑 스튜디오에서 영상을 제작하는 영상 제작자 돌핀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제 2021년이죠. 새해가 밝았어요. 나이 한 살 더 먹었어요. 짜증나요. 여러분도 한 살 더 먹었어요. 그래서 21년에 어떤 영상을 제작할까 하다가 입문용 카메라 추천 21년 버전을 제작하려고 영상을 켰습니다. 추천드리기 전에 말씀드릴 게 있는데 우선 카메라라는 건요, 용도에 따라 다 달라요. 그냥 카메라 추천해주세요 하면은 뭐 어떻게 말해야 될지 사실 잘 몰라요. 저도 영상용에 올인한 카메라도 있고요, 사진용에 올인한 카메라도 있고요. 그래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영상에 나오는 카메라들은 제 개인적인 기준, 그 기준을 두고 설명드릴 거고, 그 기준을 몇 가지 말씀드리자면은 일단 첫 번째는 사진과 영상 둘 다 무난하게 할 수 있느냐, 두 번째 AF가 빠르냐, 그리고 세 번째는 4K가 되느냐. 제가 말한 4K는 정말 크롭이 있어도 시간 제약이 있어도 AF 제약이 있어도 되느냐 안 되느냐, 이것만 볼 거예요. 입문용이기 때문에. 자, 그럼 본론으로 돌아가 봅시다. 자, 첫 번째 바디는 캐논 M50 mark II. 우선은 가격이 70만원대예요. 70만원대인데 AF도 굉장히 빠르고요. 색감도 캐논 색감이니까 아시다시피 호불호가 안 갈리는 색감이잖아요. 뭐 무난하게 2400만원 화소에다가, 근데 4K는 제약이 있어서 영상으로 찍으려면 FHD용, 제가 비디오 footage를 봤는데 색감 화질도 준수하더라고요. 그래서 딱 입문자에게 좀 맞는, 유튜브를 갓 시작하는 사람, 이렇게 걸맞는 바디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두 번째는 소니 알파 6000대 시리즈. 6000 시리즈 중에 제가 추천하는 거는 알파 6100, 알파 6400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요. 두 개 다 무제한 4K로 가능하고요. 24프레임은 크롭이 안 돼요. 그리고 AF가 정말 빨라요. 이 두 바디의 차이점은 두 가지가 있어요. 가격, 뭐 이건 뭐 당연한 거고, 또 한 가지는 picture profile 유무예요. 뭐 사실상 요거 차이점 하나예요. 그거 있냐 없냐. Picture profile 이름이 너무 길어서 그냥 PP로 할게요. 소니의 PP는 대표적으로 로그가 있고요, HLG, cine가 있어요. 로그로 촬영하면은 다이나믹 레인지를 많이 확보할 수 있지만 계조가 많이 깨져버리고 대비값이나 색 보정할 때도 좀 힘이 들 거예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아, 나 저는 어차피 색 보정 안 할 건데 알파 6100을 선택해도 되지 않나요? 돌핀님 좀 골라주세요. 알파 6100이냐 6400이냐 이렇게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좀 있었어요. 여기서 말씀드리고 저는 이제 말 안 할 거예요.
이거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말씀드리지만 저라면은 알파 6400을 추천드립니다. 이유는 나는 PP 안 써요. 색보정도 안 하고 저는 그냥 싸게 그냥 화질만 좋으면 돼요. 그래서 알파 6100을 선택할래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제 영상을 보고 후회를 해요. 왜냐면은 지금 찍고 있는 카메라가 알파 6400에다가 picture profile은 HLG3를 사용해서 색보정을 한 거예요. 뭐 이런 색보정을 하려면 조금의 공부가 필요하지만 제 영상을 보시고 갑자기 색보정 뽕 맞아가지고 아 배우고 싶다, 나도 카메라 좋은 거 있는데, 근데 그게 알파 6100이에요. Picture profile? 아 같은 소니니까 있겠지? 없어요. 이렇게 후회를 할 가능성이 조금이라도 있어요. 고민하다가 알파 6400을 샀다. 후회는 없습니다. 후회할 게 뭐 있어요. 더 좋은데. 난 색보정 안 할 거다 하면은 그냥 찍으면 되고, 근데 시간이 지나서 picture profile에 대한 관심이 생겼다, 제 영상을 보고 그때서야 이제 조금 색보정에 대한 공부를 하셔도 늦지는 않으니까. 자, 세 번째는 이걸 넣을까 말까 굉장히 고민을 했어요. 후지 x-a7. 이 카메라가 다른 유튜버 분들도 굉장히 많이 언급을 했어요. 저 역시도 입문자용으로서는 굉장히 좋은 카메라라고 생각을 했는데 갑자기 가격이 올랐어요. 가격을 왜 올리지? 처음에 제가 이거를 추천해 드리려고 생각했던 때는 한 60만원대? 그 정도에 살 수 있는 바디였는데 갑자기 이게 뭐 많이 팔렸나 봐요. 갑자기 가격이 80만원대로 올랐어요. 그 가격대라면 저라면은 안 사죠. 근데 이거는 일시적인 거고, 그리고 중고나라에 보면은 또 그렇게 많이 올리지는 않았더라고요. 50만원에 판매하는 글도 봤고, 그래서 60만원대라고 가정을 했을 때 그때 추천을 해드립니다. 이 카메라가 4K 15분 촬영 제한이 있어요. 근데도 왜 추천을 드리냐면은 일단은 필름 시뮬레이션 그 색감이 진짜 좋아요. 그러니까 색보정을 안 해도 거기 안에 내장되어 있는 필터가 굉장히 좋다는 거죠. 그 아날로그틱한 색감도 너무 좋고, 그리고 액정이 swivel인데 그 액정 상태도 너무 좋고요. 그리고 디자인도 진짜 예뻐요. 제가 사실 디자인 예쁜 거를 되게 좋아하는데 후지는 진짜 디자인 제 취향이에요. 자, 그 다음은 full frame. 제가 생각한 입문자용 full frame, 가격은 100만원 중반대. 그 가격대가 full frame 기준에서는 개인적으로 입문자용에 맞는 가격대라고 생각을 해요. 그 정도 가격대에 사진과 영상 둘 다 할 수 있는 바디는 딱 두 가지밖에 없더라고요. 하나는 캐논 RP, 또 하나는 니콘 Z5. 이게 Z5라고 읽어야 되는데 Z5라고 읽는 사람도 많아서 그냥 Z5라고 할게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거 두 개 말고는 사진 영상 둘 다 촬영할 수 있는 게 full frame 중에는 없었어요. 우선은 eos RP는 가격대가 100만원 초반대예요. 굉장히 싸죠? 색감도 캐논이라서 굉장히 좋고요. 전에는 FHD가 24프레임을 지원을 안 했어요. 개인적으로 캐논한테 굉장히 실망을 많이 했던 때지만, 근데 추후 업데이트로 인해서 24프레임까지 찍힙니다. 그래서 추천할 수 있는 카메라고, FHD 화질이 4K만큼은 아니더라도 타사 FHD에 비해서 굉장히 준수한 화질이더라고요. 4K도 되긴 돼요.
되긴 되지만 AF가 dual AF를 안 사용해요. 4K 사용 시에는. 그리고 crop이 있고요. 그래서 4K를 찍으려면은 그냥 고정된 상태에서 많이 움직임이 없는 그런 곳을 촬영할 때는 4K로 촬영을 하고, 뭐 평상시에 브이로그나 유튜브나 이런 거 할 때는 FHD도 굉장히 준수한 화질이니까 개인적으로 이 정도 가격대면은 굉장히 가성비 있는 full frame 카메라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또 한 가지 full frame 카메라, 니콘 Z5. 제가 사실 니콘 카메라를 쓸 일이 별로 없어서 니콘에 대해서 사실 잘 몰랐어요. 그냥 약간 편견만 있을 뿐. 그렇게 편견을 가지고 있던 찰나에 니콘 측과 협업을 한 후에 좀 달라졌어요. 굉장히 잘 만들어준 카메라가 많더라고요. 가성비 있는 카메라도 많고, 니콘하고 협업을 하고 있다 이런 걸 다 배제하고 설명드리는 거예요, 이 영상은. Z5가 왜 가성비 카메라라고 생각을 하냐면은, 우선 full frame 중에 손떨방이 들어있는 카메라가 이 정도 가격대가 없어요, 사실. 뭐 사진용으로는 2400만 화소에다가 8000분의 1초, 영상 쪽으로만 보면은 4K 제약이 있어요. 1.7배 crop이 됩니다. 그래서 사실 영상 쪽으로만 보면은 FHD용 카메라라고 봐도 무관한데, 뭐 전에 말씀드린 eos RP처럼 FHD 화질도 굉장히 준수하고요. 뭐 조금 급할 때는 4K로 그냥 설정해서 1.7배 crop이 되더라도 촬영은 할 수 있으니까, 제약이 있는 거는 뭐 가격이 다 용서해 주니까. 그래서 제가 생각한 입문자용 full frame 100만원 초중반대 카메라는 이 두 개 말고는 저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여기까지가 제가 생각한 입문자용 카메라예요. 2021년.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200만원대로 넘어가면은 이것보다 더 좋은 카메라가 있는데 왜 그거는 입문자용으로 추천을 안 하시나요? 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어요. 제가 이번 영상에 그런 카메라들을 안는 이유가, 사실 이렇게 따지면은 아, 이거 살 바에는 차라리 조금 돈 더 보태서 요거 산다, 아, 이거 살 바에는 요거 사지, 아, 이거 살 바에는 돈 조금 더 보태서 이거 산다, 이런 식으로 조금 가다 보면 그냥 S3 나와요. <laughs> 어떤 분들은 알파 7 S3를 살 바에는 돈 조금 더 보태서 캠코더 산다, 뭐 시네마 카메라 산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아니 지금 내가 갖고 싶은 건 작은 body에 고퀄리티 영상을 찍을 수 있는 시네마 카메라 이만한 게 아니에요. 지금 내가 왜 화를 내고 있지? 무튼 이런 식으로 계속 가다 보면 끝이 없어요. 그래서 끄는 거예요. 입문자용은 말 그대로 처음 시작하는 분들을 위한 거잖아요. 말 그대로 입문자용 카메라. 지금 full frame 추천해드린 거, 뭐 RP, Z5 이것도 100만원 초중반대인데 이것도 사실 입문자에게는 좀 비싼 축에 속하는데 첫 시작 단계는 좀 부담스러울 수 있는 가격이고, 그리고 제가 생각한 입문자용 카메라는 만약에 샀다가 좀 나랑은 카메라는 안 맞다 되팔 때 그때의 리스크가 좀 덜 할 수 있는 카메라? 그런 카메라가 좀 200만원대 이하면은 별로 리스크는 없으니까. 그리고 싸다고 고퀄 영상을 못 만드는 거 아니에요. 지금 제가 알파 6400을 사용하는 이유가 정말 많은 분들이 사용하는 싼 카메라 가지고도 고퀄리티를 찍을 수 있다는 걸 보여주려고 사용하는 것도 있긴 있어요. 그래서 못 파는 것도 있긴 있고요. 말만 영상 유튜버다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
만약에 나는 200만원대가 넘는 것도 좀 고려해 보고 있다. 소니 a7C, 루믹스 s5. 자, 오늘은 입문용 카메라에 대해서 다뤄봤는데 이 시리즈는 뭐 내년, 내후년 1년마다 한 번씩 제가 만들 생각이에요. 지극히 개인적인 기준에서 말씀드린 거니까 뭐 재미로만 시청하셔도 되고, 무튼 마무리 할 거예요. 지금까지 루프탑에서 영상을 제작하는 영상 제작자 돌핀이었습니다. 그러면은 안녕.